안녕하세요.
우리
크세니아,
아나스타샤,
아이기림입니다.
이 비디오는 우리의 UCC입니다.
태양은 빛나고 새들이 노래하고 우리 모두는 여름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학이 되면 우리의 뇌가 공부에서 해방됩니다. 여름은 건강을 좋게 할 수 있는 계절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종종 건강의 중요성을 잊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생활 방식의 핵심을 설명하는 한국 속담을 수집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편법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작합시다. 웃음은 최고의 명약이다. 웃으면서 인생의 모든 순간을 즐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살기도 편해지고 건강해질 것입니다.
약은 빚내서라도 먹어라. 건강은 모든 사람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약에 돈을 아끼지 말고 제 시간에 먹으십시오.
밥 한 알이 귀신 열을 쫓는다. 귀신이 붙은 듯이 몸이 쇠약해졌을 때라도 충분히 먹어 제 몸을 돌보는 것이 건강을 회복하는 가장 빠른 길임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보기 좋은 토끼 먹기도 좋다. 보기 좋은 꽃 맛도 좋은 것입니다. 보기 좋은 것도 몸에 좋고 맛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믿고 항상 이 생각을 머릿속에 같이 하면 그렇게 되겠습니다.
쥐는 개는 여의고 먹는 개는 살찐다. 늘 울사느라고 모든 것이 다 제 마음에 맞지 아니하여 불평을 늘어 놓거나 지나치게 신경질이 많으면 살이 내리고 건강에 해로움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굶지 않고 올바르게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끔은 다이어트가 정크 푸드보다 건강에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점심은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식사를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울려 퍼지는 여섯 가지 속담에 대해 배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습관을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한 몸에는 건강한 정신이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학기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